카푸어들 요즘 정말 많잖아요. 아, 물론 말 카푸어들이 많이 오면 저도 좋아요. 저도 돈 많이 벌고 좋은데 주변에서 다 알아. 저 새끼 부잔지 아니면은 허세 부리는 건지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판매용 뭐 이런 영상 아니고 그냥 찍어보는 건데요. 제가 늘 타고 다니는 자동차예요. 제가 얼마 전에 수입차를 요즘에 계속해서 올렸는데 수입차 위주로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수입차를 많이 올리겠죠. 실제로 국산차보다 수입차를 더 많이 지금 매매를 하고 있고, 제가 막상 타고 다니는 자동차는 국산차입니다. 얘는 이제 이천십오 년식 이십삼만 오천오백구십사, 거의 이십삼만 육천 킬로를 달리고 있는 이천십오 년식 그랜저 디젤인데요. 영상에서 몇 번 말했어요. 제가 타고 다니는 차 뭐냐고. 그러면서 자기는 수입차 타는 거 아니냐, 뭐 저렴한 수입차들을 제가 올리면서 요번에 비엠더블유 마지막에 올린 게 천만 원 미만의 비엠더블유였는데 인상 깊었던 댓글 하나가, 그러면서 자기는 엄청 비싼 막 스포츠카 타고 다닌다 막 이런 얘기들 막 댓글을 제가 봤거든요. 그래서 저 딱 올리는 거예요. 아, 스포츠카 솔직히 많이 탔었는데 오히려 어렸을 때 많이 탔어요. 운 좋게 좀 영업이 잘 돼서 그렇게 해서 좀 탈 기회가 있었는데, 지금은 타고 다니는 게 이게 천만 원도 안 해요. 이거 칠백만 원 주고 사왔나? 사게 된 계기도 그냥 손님께서 저한테 다른 차 이제 출고 받으시면서 기존에 타시던 자동차를 제가 이제 매입을 해드려서 제가 타고 다니는 건데요. 오늘 이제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, 칠백만 원짜리 그랜저의 위력이에요. 위력. 아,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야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, 손님 모실 일이 많았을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막 국산 이제 제일 큰 기함급 자동차들을 타고 했었는데, 아, 손님 태워야 되니까 모셔야 되니까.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저렴한 자동차를 타고 있는데, 힘들다 힘들다, 뭐 경기가 어렵다, 요즘엔 영업이 좀 어렵다 뭐 이래도 자동차 살 정도는 돈이 있겠죠. 뭐 타고 싶은 자동차 살 정도는 돈이 있지 않을까요? 그래도 제가 대학교도 중간에 포기하고 어렸을 때부터 이십 대를 이 업계에다가 삶을 갈아 넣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렴한 국산차를 타고 다니는 이유가 뭐냐, 일단 첫 번째로 일단 메인터넌스. 저는 세차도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. 세차 일 년에 한 두 번 하나? 뭐 어떻게 말하면 좀 더럽다고도 볼 수 있는데, 저는 뭐 디테일링이고 뭐고 이런 거 관심이 전혀 없고 차도 그냥 잘 굴러가면 되는 성격이에요. 뭐 허세? 자동차로 허세 부릴 나이는 아닌 것 같고, 이제 저도 삼십 대니까. 단점도 물론 있어요. 단점도 말씀드린 건데 일단 장점이 워낙 많아요. 이 칠백만 원짜리 그랜저의 진짜 위력이 뭐냐면, 제가 사실 삼십 대보다 이십 대 때 제가 수입차를 더 많이 탔어요. 그때는 뭐 철도 없고 한창 그런 것도 보여주고 싶고 막 남들한테 막 과시하고 막 그러고 싶을 나이니까. 이것도 뭐 사람 성향마다 다른 거긴 하지만 하여튼 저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좀 허세가 있는 성격이죠. 그러니까 좀 남자답다, 아니다 내 입으로 하여튼 좀 허세가 있는 좀 속물 같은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, 어 근데 햇빛이 왜 이렇게 많이, 하여튼 그런데요. 이렇게 천만 원 미만의 아주 저렴한 이제 국산차를 실제로 타고 다니면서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, 아 이것도 솔직하게 또 말씀을 드리자면, 제 첫 차는 철이 없을 때, 그러니까 군대 이제 막 전역하고 이제 제 부모님을 쫄르고 쫄라가지고 첫 차를 이제 어떻게 수입차를 받았어요. 부모님한테. 아빠가 중고로 비엠더블유 한 대를 사주셨어. 그렇다고 이제 출가해서 나와 살다가 몇 달 지나가지고 이제 동네를 딱 갔는데 어른들이 막 딱 우연히 어 안녕하세요 하면서, 저 인사성 어렸을 때부터 엄청 바르거든요. 어 안녕하세요 하면은 어른들이 외제차를 어떻게 샀냐? 아빠가 사줬어? 막 이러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때는 그 별 생각 안 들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뭐 아주 좋게만은 보이지 않았던 거지, 어른들의 눈에는. 그리고 친구들이랑 이제 뭐 먹으러 가거나 그러면, 야, 니 외제차 타잖아, 어? 너가 좀 밥 좀 사고 해라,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
근데 딱 한마디만 하면 돼, 친구들한테. 아, 나 이거 힘들어. 요거만 하면 애들이 다 밥도 사주고 술도 사주고 너무 좋아요. 우리나라가 이제 자유경제 국가잖아요. 이 자유경제 체제를 갖춘 나라들은 만약에 내가 지금 이천십오 년 그랜저를 타고 있어. 근데 옆에 누가 막 어 신형 그랜저를 타고 가. 아 이러면은 굉장히 부럽고 막 이렇게 사람의 본능이란 말이에요. 부럽고 막 저 사람 잘 안 됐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사람 본능이에요. 저도 그래요, 저도. 근데 저는 좀 다른 걸로 질투하는 성격인데, 저는 뭐 나보다 외국어를 잘한다거나 뭐 이런 거에 좀 질투를 많이 하는 성격이고, 그 사람 머릿속이랑 이 가슴속에 얼마나 양질의 것들을 갖고 있냐 이런 거에 저는 좀 질투를 많이 어, 못 참는 성격인데, 제 주변에 보면은 다 지금 막 석사 애들 막 논문 쓰고 있고 막 그래요, 애들이, 친구들이. 하여튼 뭐 저는 내면을 가꾸는 거를 좋아하고 자기 그냥 운동하고 막 건강한 거를 관심이 많은 그런 성격인데, 사실 이거 나도 이거 여유가 좀 있으니까 이런, 이런 거에 관심 있는 거지. 저도 막 당장 밥 먹고 살기 힘들고 그러면은 당연히 저도 그런 거 엄청 부럽겠죠. 누가 옆에서 막 엄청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어디 산대 누가 뭐 어우 돈, 돈 얼마나 받았대 막 이거 엄청 부럽겠죠. 근데 저도 뭐 밥 먹고 살만은 하니까. 근데 딱 밥만 먹고 살아요. 딱 밥만. 하여튼 이 차 타면서 장점이 너무 많아. 요즘에 제 시계를 엄청 좋아했었는데 시계도 안 차거든요. 이 이유도 뭐냐면 어느 이렇게 막 모인 자리를 가요 막. 그러면은 아 제 지인들 다 뭐 리차드 밀 차고 있고 최소 막 롤렉스, 오데마, 파텍 필립 뭐 이런 거 다 차고 있어요. 저도 그들 중에 한 명이었고. 근데 언제부턴가 이제 시계도 안 차고 고가의 수입차도 안 타고 그러는 이유가 긁어부스럼을 굳이 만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. 뭐 비싼 시계 차고 하면 당연히 좋죠. 근데 좋게 보는 사람보다 옆에서 질투하거나 가까운 사이일수록 그게 더 심한데요. 질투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 이거예요. 그걸 몇 번 이제 겪고 나니까 관계에 대한 이제 손실도 많이 오고, 저 옷도 사실 되게 좋아해요. 그러니까 속물이라고 했잖아 아까. 속물이라고. 로고 있는 옷들 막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하는데 그런 것도 잘 안 입어. 로고 없는 옷을 찾아요 요즘에는. 하여튼 그 이유가 뭐냐면 저도 이제 이 마인드가 이제 선진화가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, 선진국 특징이 또 그렇잖아요. 국민들이 아주 풍요롭게 살진 않아요. 이거 착각하는 건데 막상 그 국민들 아주 그렇게 풍요롭게 살지 못합니다. 명품은 무슨 명품이야. 그냥 차 굴러가면 가면 되고 다 유지보수하면서 타고 그러지. 그래서 이 차 타면은 뭐 단점도 있죠. 단점 뭐 이런데 보면은 막 까지고 막 그랬어요. 이거 보이려나? 이거 안 보일려나? 단점도 많죠. 이 차 타고 다니면은 일단 제가 젊잖아요. 아직 젊고 미혼이고, 그러니까 이제 번화가에 가서 많이 이제 놀고 막 친구들도 만나고 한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차를 웬만하면 안 갖고 가요. 원래 막 수입차 탈 때는 대리비 뭐 기름값 뭐 그냥 내더라도 뭐 일부러 끌고 가고 막 그랬었는데 왕왕 하면서 보여주려고. 근데 이 차를 타고 나서는 일부러 막 두고 가. 뭐 보여줘봤자 이거 너 요즘 힘드냐 이런 소리만 하고 괜히 막 이런 소리 안 하는데, 하여튼 뭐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런 거 좀 모양이 좀 빠진다 이런 단점들이 있는데, 진짜 저 개인적으로는 이 자동차 모양 빠진다고 생각도 안 하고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그랜저 에이치지 디자인 너무 좋아요. 단점, 단점 어떤 게 있지? 아 단점, 저는 비엠더블유 성애자거든요. 그것도 후륜구동의 비엠더블유. 사륜도 별로 안 좋아해요. 후륜구동의 비엠더블유 성애자인데 걔네 무게 배분 좋잖아. 근데 얘 국산차는 진짜 무게 배분 개똥이에요. 운동 성능은 진짜 안 좋아. 직발은 괜찮아요. 직발은 얘 지금 이 점 이 디젤 R엔진 들어가 있는데 직발은 어우 비엠더블유 거의 뭐 상위 호환이에요. 아 비슷해요. 하위 호환이에요. 하위 호환. 근데 코너링 때 이제 좀 이렇게 흔들흔들 막 뒤뚱거리는 느낌이 난다. 직발은 아주 좋습니다. 비엠더블유만큼 잘 나가요. 직발은 같은 디젤 엔진이었을 때. 근데 연비가 이상하게 얘가 훨씬 안 좋아. 동급의 비엠더블유랑 비교했을 때 훨씬 안 나와요. 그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어요 솔직히.
하여튼 요약을 좀 해보자면 아주 저렴한 국산차를 탔을 때 갖는 이점이 정말 많다. 우리나라에서 돈 좀 있어 보이고 막 그러면은 안 먹을 욕도 더 먹고 먹을 욕도 두 배로 먹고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약간 부족해 보여야 돼. 만약에 부자인 놈이랑 가난한 놈이랑 이렇게 만약에 싸움이 났어요. 똑같이 잘못을 했어. 만약에 오십 대 오십으로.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 편을 든단 말이야. 그래서 뭐냐, 저는 뭐 가난한 척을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뭐 가난한 편인데요. 가난하다 그러면은 솔직히 거짓말이고, 아 저는 왜 이십 대를 그래도 한 업계에 갈아 넣었는데 제가 가난하면 불공평한 거죠. 하여튼 딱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밥만 먹고 사는데 일부러 이런 차를 타는 거죠 사실. 그리고 고가의 시계, 뭐 수입 외제차 뭐 이런 거 긁어부스럼을 만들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저렴한 차를 탔을 때 단점, 이렇게 막 깜빡이 켜고 들어가잖아. 이럴 때 가끔씩 막 밀고 들어와요. 아 그때마다 좀 승질이 좀 나요. 그래도 뭐 어떡해. 열정으로 승화를 시켜가지고 일 열심히 해서 자기 사업 열심히 해서 더 돈을 벌어서 아씨 나 무조건 좋은 차 타고 말 거야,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꿔야지. 거기서 안 좋은 차 타니까 차 잘 끼워주지도 않고, 아 진짜 염세적인 생각을 하면은 자기만 손해요. 자기만. 누구한테 하소연을 해. 하여튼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, 아유 오늘 찍다 보니 별의별 소리를 다 한 것 같은데, 저는 이 업을 하고 있으니까 요즘 그 하우스푸어도 있지만 뭐 카푸어 원조잖아요. 카푸어, 푸어의 원조는 카푸어입니다. 카푸어도 요즘 정말 많잖아요. 카푸어 분들이 중고자동차나 외제차 이런 거를 구매를 할 때 한 번 더 조금 생각을 해보고, 아 물론 말 카푸어들이 많이 오면 저도 좋아요. 저도 돈 많이 벌고 좋은데 근데도 안타까울 때가 많다는 거죠. 그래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카푸어가 됨으로써 친구들한테 한 번 뭐 이렇게 어깨 한번 피고 이럴 수 있지. 근데 그렇게 해서 뭐 하냐고. 그럴 시간에 자동차에 대한 지출을 좀 줄이고 자기 객관화를 좀 하면서 자기 개발, 내면, 이너 피스를 좀 더 찾아라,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또 진짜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, 좀 무리해서 이제 비싼 차 막 구매해서 타고 그러면은 아 나 엄청 부자처럼 보이겠지? 이거 어렸을 때 주변 애들도 이제 못 모를 때나 잠깐이고요. 삼십 대 정도, 우리 나이 대 정도 되잖아요? 그러면은 아우 그 사람이 뭐 어떤 차를 타고 다니든 주변에서 다 알아. 저 새끼 부잔지 아니면은 허세 부리는 건지, 진짜 뭐 쥐뿔도 없으면서 저렇게 타고 다니는 건지, 아니면은 돈 있는데도 저렇게 검소한 건지 이런 거 다 알아요. 그러니까 내면을 가꿔라. 공부 좀 더 하고 내면을 가꿔라. 자기 분야에 좀 더 열심히 해라. 그게 본인을 위한 길입니다. 근데 또 예외는 있어요. recruiting이라 그러나? 어느 특정 업계에서는 자기가 이렇게 뭐 엄청 돈을 많이 버는 것처럼 보여요. 막 투자자도 붙고 직원들도 붙고 그래야지 자기 실적이 더 올라가고 뭐 이런 업계들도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또 예외지만 그런 분들 제 주위에 없어갖고 다 공부하는 친구들만 있어갖고 제 주위에는 <laughs> 공감은 별로 안 되는데, 하여튼 오늘 뻘소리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. 요즘에 아 영상 너무 못 찍어서 일부러 퇴근길에 시간 내서 찍어보는 건데요. 다들 이제 스마트하고 현명한 그런 자동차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. 아유 감사합니다. 또 대충 찍었는데 또 벌써 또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됐네. 하여튼 감사합니다.